직속 의료개혁특위가 오늘 발표한 1차 의료개혁안엔 의료인력 수급을 추계하고 조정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내용이 첫머리에 담겼습니다. 수급추계 전문위원회가 인구구조, 질병 양상, 의료이용 현황, 면허 취득자 수 같은 지표로 의사가 몇 명이나 필요한지 계산하면 직종별 자문위원회 검토를 거쳐 최종 의대 정원 등을 가칭 의사수급 논의기구가 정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논의기구는 올해 안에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2,000명 증원이 결정돼 있는 2026년 의대 정원도 논의가 가능하다고 의개특위는 밝혔습니다.
의료계가 추계 조정 시스템 활용에 동의하고 2026년 정원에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한다면 이러한 추계 시스템을 활용한 논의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2026년으로 특정해 재논의 가능성을 열어둔 건데 다만 의료계가 합리적 대안을 제시해달라고 말해온 정부의 기존 입장에서 변화가 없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의개특위는 상급종합병원이 전공의 의존도를 낮추고 중증 진료에 집중하도록 구조전환을 추진하겠다는 기존 방침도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중증 환자 비중을 50에서 70%까지 늘리고 일반 병상은 최고 15%까지 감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2차 병원 의뢰서가 없거나 예외적 사유가 없으면 상급종합병원 외래진료비를 환자가 전액 본인 부담하도록 높이기로 했습니다.